한 장애인이 태블릿 PC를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시중에 판매하는 터치펜은 손으로 집을 수가 없어 붕대로 손과 펜을 칭칭 감고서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과 태블릿 PC가 대중화된 지 오래지만 장애인들에겐 그림의 떡인 경우가 많습니다. 재활복지 특성화대학인 나사렛대학교 학생들이 장애인들을 위한 맞춤형 보조기기를 제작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한 멀티스탠드, 터치펜의 집기 능력을 향상시킨 그립펜, 장애 아동들이 재미있게 의사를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든 빛 스위치, 블루투스로 카메라 셔터를 작동하는 스위치 등입니다.
사진 찍을 때도 약간 화면이 흐릿하게 보이고, 왜냐면 중심을 못 잡으니까 이게 제대로 안 찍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딱딱 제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대학 내 3D 프린팅 공간인 나노 메이커 스페이스의 도움을 받아 직접 제작해 유관 기관에 추천해 받은 장애인 2명에게 전달했습니다.
요구 사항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요구 사항들을 보완을 해드리면서 거기에 맞게 뭐 사진을 찍는다든지 좀 더 쉽게 그립펜을 잡는다든지 아니면 좀 더 쉽게 스위치를 누를 수 있게 각도 조절기를 만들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필요한 부분들을 보완을 해서 저희가 보조기기를 만들게 되었어요.
더욱이 보조기기를 만드는 데 필요한 비용은 올 한해 SNS 등 학내외 모금 활동을 통해 마련했습니다.
저희가 코로나 상황이라서 대면으로 좀 기금 모금이 어려운 상황이라 SNS에 저희가 제안서나 카드뉴스를 제작해서 기금 모금을 하는 것을 알렸고, 그다음 일반 분들도 많이 도와주셨고 저희 학교 교직원분들이나 학생분들이 많이 기금 모금에 동참해 주셔서.
학생들은 앞으로도 대학에서 배운 지식으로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